내가 사는 아파트, 그럼 여러분들은 영어식으로 얘기를 해줘야 돼요. 아파트는 내가 사는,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사는 아파트는 나의 아파트예요? 아파트죠. 그러니까 아파트를 먼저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 뒤에를 수식해준다고요. 아시겠죠? 내가 운전하는 차, 그럼 뭐예요? 차, 내가 운전하는, 이렇게 된다는 거지. 요 순서대로 일단 한국어만 한번 해보고 영어로 넘어갈게요. 내가 운전하는 차, 내가 공부하는 책, 내가 타는 버스, 내가 일하는 회사, 내가 살고 있는을 해야 되잖아요. 난 살고 있다. I'm living in. 시작. I'm living in. 나는 살고 있어요. I am living in까지 해줍니다. I'm living in. 나는 살고 있어. I'm living in. 살고 있다를 살고 있는으로 바꾸는 순간 앞에 that을 딱 붙이면 that I'm living in. 시작. That I'm living in. 아파트 내가 살고 있는 한번 이렇게 시작. Apartment that I am living in. 다섯 번 시작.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이거는 하나의 그냥 단어인 거예요. 하나의 단어인 거예요. 어쩐다고 아직 없어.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끝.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방이 3개야. 방이 3개야라고 영어는 안 하고 뭐라고 했어요? 방을 3개 가지고 있어라고 한다 그랬죠. 자, 방을 3개 갖고 있어 뭐예요? Has three rooms. 시작. Has three rooms. Has three bedrooms. Has three bedrooms. 방이 3개야. Three bedrooms. 다시요. It has three bedrooms. 근데 그 it 자리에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를 딱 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방이 3개야. 한번 해보세요. 시작. Apartment that I'm living in. 어째요? Has three bedrooms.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